많이 뿌릴지라, 뿌린다 말, 씨 뿌린다 말이요. 많이 갖다 심는다 그 말입니다. 많이 뿌릴지라도 수일이 적으며 살피봐라. 내 처음에 시작할 때에, 계획할 때에 내가 욕망한 그 욕망이 이루어지나? 욕망의 100분의 1도 안 이루어지고 있지 않느냐? 왜 그러냐? 이 성전 안 짓는 영보다 너만 잘 살라고 애를 쓰고 하나님의 성전 황폐된 것은 상관하지 않았기 때문에 만군의 여호와 내가 너희를 대적한다. 골만 빠졌지 헛일입니다. 골만 빠져서 헛일이야. 내가 요새 어떤 사람 말 들으니까, 아, 난 그 사람 내가 부자 된 줄 알았어. 저 사람이 뭐 부자가 됐을 기다. 물어보면, 아, 아무도 지금 일때까지 일합니다. 아, 요새 건축가가 일때까지 일하면 뭐, 건축가 일때까지 일하면 가도 수입이 굉장히 많은 겁니다. 이런가 하면 저 사람이 굉장히 많이 모아놨을 것이다. 그게 또 언제 보니까 자가용 턱 타고 다닌단 말이야. 아마 저 사람이 갖다 그렇게, 그 사람은 뭐 일자 무식인데, 그 국민학교밖에 졸업 안 했을 낀데, 그래도 갖다 가서 어차피 돈 많이 모았다. 아, 이러는데, 그 성경 말씀은 보면은 좀 다르다, 기었다 가서. 이런데, 무엇을? 아무것도 없어. 빚만 빚투성이가 돼가지고, 마구 예수 믿는 놈이 일어나, 서북교회 집사님이 일어나, 서북교회 일어난다, 이런 놈들이 다 집사가, 뭐 교회 와가지고 불을 싸지른다 하더래요. 교회 불을 싸지른다고. 얼마나 잘 됐게 이렇게 해서. 내가 들은 그 사람뿐이 아니라 여기 다 그렇다고 말이다. 부도가 나가지고 감옥에 들어간다. 에? 또 부도가 나가 이리 피한다. 남한테 갔다 가서 욕 티내게 된다. 왜 이렇습니까? 그 사람이 또 하나님 생각하지 않고 개인에 대해서는 급급합니다. 내가 요러다가는 직장 떨어진다. 하나님이 어쨌든 직장 안 떨어지려고 알뜰히 직장에 충성합니다. 또 자기 사업하는 것도 밤에 늦게 자고 아침에 일찍 일어납니다. 성경 말하기를 하나님이 집을 건축하지 않으면 소용없다 했습니다. 아무리 일찍 일어나고 늦게 자고 암만 해도 소용없다 했어요. 사람이 아무리 성을 제가 지키려고 해서도 하나님 안 지켜주면 그것도 다 소용없다 했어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시요. 하나님은 거짓말쟁이 아니요. 하나님은 어리석은 하나님 아닙니다. 하나님은 없는 가운데 모든 걸 창조했고 모든 것을 당신의 것으로 다 주재로 주권으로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아주 이거 뭐 흑띠그치 형이요, 흑띠. 하나님은 흑띠그치. 하나님을 갖다가서 부처떼 이 모양으로 그런 줄 알고 있어요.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우리 하나님은 인간 하나를 만드는데 이 머리다 갖다가서 컴퓨터 1000억을 만들었답니다. 예? 그렇게 세밀하고 능력 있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 말씀이요. 그러므로 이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위를 살펴볼지니라. 내가 농업에 있든지 공업에 있든지 상업에 있든지 학업에 있든지 문화업에 있든지 정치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내 소위를 살펴봐라. 살펴보는데 내가 처음에 바라는 소망보다 10분지 1도 100분지 1도 모든 사람 보면 제 딴에 다 큰 꿈을 꾸는데 나중에 가서 한 50대면은 비참하고 가난하게 대피리고 맙니다. 성경에는 그래 말했습니다. 성경에는 너희들의 소원이 너희들의 마음에 소원한 바가 마음의 소원에 지나치게 하나님이 이루어주신다 하는 거예요. 그것이 성경입니다. 너희들이 소원한 그 소원보다 그 생각보다 더 많게 이루어주시는 것이 하나님이 이렇게 했는데 우리는 이 소원보다 몇십 배를 떨어져 가지고 천해져 있지 않습니까? 이 왜 이러냐? 내 소원을 살펴봐라. 아, 이렇게 하다가 안 되면 성경을 보고서 성경에 과연 내가 성전은 짓지 않고 너 살 것만 내 일에만 빨리 급하게 이렇게 날뛰고 있는 이 소행인데 이 소위를 살펴보면 하나에 다 할 것인데 안 되면 마귀라는 게 꼬여가지고서 안 되면 내가 요거 잘못했는데 요거 다 해라.
또 안 되니까 여기 지금 미비되니 요것도 해라. 마귀 그놈 시키는 대로만 자꾸 해가지고서 망하는데 처음에는 망하는데 일면으로 망하지만 그 다음에 이면으로 망하고 전면으로 망하고 나중에는 치료할래야 치료하고 복구할래야 복구할 수 없을 만큼 망쳐버리는 것이 다 우리들입니다. 이거 뭐 겉비기는 술술 갖다가서 외식을 해서 발라 맞춰서 사는 척하고 있지만은 또 속에 디디보면 비참합니다. 어? 비참해. 참 근근히 이게 풀칠하고 살지 여기저기 거짓말 막 하고서 죄를 물묵대 먹고 그저 죄를 먹고 근근히 살고 있지. 그 보면 비참하다 그 말이 왜 그러냐? 너희들이 성전은 짓지 않고 너희 살기만 급급하고 너 살 집만 판백되게 내 형편 처지만 잘 만들라고 생각하지 하나님은 생각하지 않기 때문에 만군의 여호와 내가 대항해서 이와 같이 하겠다. 내 소위를 살펴봐라. 많이 뿌릴지라도 수입이 적으며 여기서 다 알아요. 많이 뿌릴지라 수입이 적다 하면 요 한 말에서 다 알아야 돼. 우리가 무슨 갱년, 무슨 소망, 무슨 욕망, 무슨 계획, 무슨 노력, 무슨 시작 했는데 그 뒤가 시작할 때만 못하고 끝이 갔다가서 자기 계획과 욕망과 만큼 안 되고 허무해졌단 말이야. 이만하면 다 할까요? 이런데 마귀란 님이 꼬우니까 야, 내가 더 하나님 안 배알이 그렇다. 내가 주일 지키 그렇다. 내가 새벽기도 나온다고 만나갔다가서 거기만 정신을 빼는 게 그렇지 않았느냐. 전부 수지. 진짜는 이 세상에 다 파티삐리고 찌끄러기 찌끄러기 가지고서 예수 믿고 교회쯤이야 그까지 교회쯤이야 허리도 관계없고 끼부도 관계없고 비평도 관계없고 욕을 관계없고 어떤 애매한 소리 해도 그 사람들 다 참고 있게 되면 괜찮다. 하나님의 교회를 이렇게 하나 하나님 죽지 않았어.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다 보고 계시오. 우리들의 마음과 생각을 당신은 투철하게 보고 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행동록에 다 기록되어 있고 또 기록 안 해도 그분은 한 사람 머리에 컴퓨터를 1000억이나 만드신 분이니까 그분은 갖다가서 뭐 컴퓨터 같은 거니 뭐 억만도 많기 때문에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아요. 그 천년이 하루 같아. 우리는 세월이 지나가면 잊어버리지만서 천년 전의 것이나 천년 후의 일이나 앞으로 천년 후에 될 일이나 뭐 꼭 같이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을 엄신이기는 이 죄를 회개합시다. 오늘 이 죄 회개 안 하면 요 선언입니다. 이 죄를 회개 안 하면 하나님이 당신이 언제든지 먼저 선포해서 알려놓고 난 다음에 지키지 않고 어길 때에 당신이 벌을 하셨지, 예, 벌부터 먼저 하고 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법칙은 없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신구약 성경으로 가르쳐 줬지만은 신구약 성경을 다 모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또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말씀해 주고 난 다음에 안 들으면 이제 그대로 갈 테니까 망하거든 그런 줄 아십시오. 자기 시작보다 끝이 나쁘거든 그래 그런 줄 아십시오. 경영보다 자기가 일하면 수입이 어디로 될 기다 했는데 자기가 처음에 바란 그 희망보다는 실상의 결과가 좋지 못하거든 이 연고인 줄 아십시오. 뭐이든지 그 다음에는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하며, 먹을지라도, 먹는단 말은 제 입에 이어서 삼키지 않았습니까? 제가 어떤 무엇이 하나 됩니다. 취직이 됐습니다. 무슨 또 하나 성공을 했습니다. 무엇을 하나 갖다가서 달성을 했습니다. 해도 한 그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돼야 되지, 한 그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없는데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아, 사울왕이 왕된 그것이 자기에게 유익이 무엇이며, 왕됐기 때문에 나 이제 가족 자살이다 해버린데, 가족 자살을 했는데, 이 지위를 얻었기 때문에 죽을 지경입니다. 사업이 확대해 나가기 때문에 죽을 지경입니다. 돈이 많아져 가기 때문에 돈 때문에 지금 죽을 지경이고 가정이 망합니다. 먹어도 배부르지 못하다 그 말은 먹어도 자기에게 만족이 되지 않는다 그 말입니다. 먹어도 자기에게 호력이 없다 그 말입니다. 아무리 취해봤자 이루어봤자 성공해봤자 돈을 벌어봐도 그 돈이 자기에게 호력이 없다 그 말이에요. 공부를 아마 많이 해봐도 그 공부가 자기에게 호력이 없다 그 말이에요. 큰 높은 지위를 받아봐도 그 지위가 자기에게 호력이 없다 그 말이에요. 전부 백해무익이지 해부익이 유익이 하나도 없다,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뭐 때문에? 성전 짓는 것은 아니 질 필요가 없다. 하나님의 성전 짓는 건 아니 질 필요가 없다. 성전은 어떻게 성전 짓는 것입니까? 성전 짓는 것은 주님의 대속을 입는 것이 성전 짓는 것입니다.
대속은 우리가 세 가지를 하는 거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사죄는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으려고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되 완전 순종을 하려고 하는 그것이 죄와 인연을 끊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 말씀을 어기는 것이 죄요, 순종함에 미달된 것이 죄라. 이것이 요리문답의 정의 내놓은 정의입니다. 이러니까 뭐 하나님 말씀을 살 수 있나? 죄 안 지고 살 수가 있나? 그것은 차차 앞으로 내가 50이나 되면 그때 사업 성공해 놓고 자녀 다 길러놓고 그래놓고 말씀대로 사지. 성령 유통은 뒤로 미룹니다. 칭의는 영감을 소멸하지 않는 것이 칭의의 성전을 짓는 것이요, 영감대로 복종하는 것이 칭의의 영감을 복종하는 그것이 칭의의 성전을 짓는 것입니다. 화평의 성전은 하나님 뒤로 두고 어떤 거하고 단짝인지 제가 알아. 어떤 전주하고 하나님보다 전주하고 단짝인지, 하나님보다 남편이나 아내하고 단짝인지, 하나님보다 자기의 사업하고 단짝인지, 상관하고 작짝인지, 지위하고 단짝인지, 권세하고 단짝인지, 학문하고 단짝인지 안다고 말이었다가 자기가 알아요. 하나님 뒤로 두고 하나님보다 더 단짝된 그것이 뭐냐? 성전을 깨뜨리는 것, 성전 짓는 것을 버리는 것이요. 모든 피조물로 더불어 내가 사귀지만은 하나님보다 가까이 사귈 수 없다. 모든 피조물보다 하나님으로 더불어 가까이 하려고 해서 하나님보다 어떤 것이라도 내가 가까이 하려. 하나님보다 내가 무엇으로 가까이 하려. 하나님보다 가까이 하는, 친밀히 하는 요일을 내가 용납지 않으려고 애를 쓰는 것이 성전을 짓는 화평의 외모요. 이제는 모든 것보다 하나님하고 한둘 되는 거, 하나님하고 한둘 되는 거, 요일에 전력을 기울이는 것이 화평의 성전을 건축하는 것입니다. 이걸 안 하고 뭐 이게야 뒤에 하지. 하나님이야 섭섭해도 안 되는가? 주일이 어떻게 돼도 뭐 어떻게 돼도 해봐라. 내가 그거 해가지고 결국 비참만 장만하지 무슨 소용있는가? 내 소위를 살펴봐라. 내 소위를 살펴봐라. 내 소위를 좀 계산해보고 따져봐라. 따져보면 내가 처음에 예산한 것보다 뒤에 결과가 허무해. 또 내가 취해봐도 그것이 내게 호력을 주지 못해. 취하긴 취했는데 배부르지 않아도 그 말은 호력이 없다 그 말이요. 에? 못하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내가 뭐 마시는 것은 인간의 영광과 취미, 재미 그걸 들어서 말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 버리고 재미있을 것, 취미 있는 것, 기쁜 것, 즐거운 것 암만 취해봐도 그게 나한테 재미되지 못하고 그것이 들어서 결국 갖다가 내가 눈물 흘리게 되고 가슴치게 되지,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데 재미있는 게 어디 있으며 즐길 게 어디 있으며 기쁠 게 어디 있으며 영광될 게 어디 있으며 존귀될 게 어디 있느냐? 흡족하지 마실지라 흡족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입어도 따뜻하지 못한다. 이 말은 자기를 위해서 아, 요것만 있으면 좋겠다. 요거 준비하고, 저거 있으면 좋겠다. 저거 준비하고, 요거 저거 준비해서 참 뭐 덮보숨 갖다가서 12개 끼우는 것처럼 아주 오만 거 저거 탄탄히 준비하고 준비하고 방비하고 방비하고 오만 것을 탄탄하게 그렇게 너를 위해서 오만 성을 싸고 인성도 싸고 모든 그 돈의 상도 싸고 오만 거 다 해서 너 위해서 그렇게 철통같이 너를 위해서 단단히 방비해 놨지만은 그것이 소용없다. 입어도 따뜻하지 않아다. 입어도 따뜻하지 않아다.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떤 걸 해놔도 그것이 너에게 호력이 없다. 그 말입니다. 호력이 없다. 이 골인가에 빠집시다. 뭐 주의를 지킬 수가 있어, 성경을 읽을 수가 있어, 기도할 수가 있어. 바빠서. 바빠서. 그런데 마귀는 망합니다. 어? 우리가 이것을 발견하고서 이 큰 도적을 안 막아줘야지.
입어도 따뜻하지 않아다. 너를 위해서, 너를 보호하기 위해서 내 호신방법으로 오만 걸 다 해놨지만서 호신은 절대 안 된다. 만군의 여호와 내가 네 호신이 되지 않게 하고, 너는 너를 위해서 호신지책으로서 호신방법으로 했는데 그게 들어서 내 살을 먹고 너를 죽이게 만들겠다. 우리 하나님은 이렇게 복수성이 강한 분이십니다. 못하며 일꾼이 싹을 받아도, 부진이 일해주고 싹 받은 거 아니었습니까? 하루는 얼마 안 된다. 이래가지고서 일꾼이 부진이라 싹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떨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느니라. 아무리 단단히 해가지고 부지런히 해서 참 소부는 재건이라 하는 건데, 조그마한 부자는 부지런하면 된다 하는 건데, 뭐 부지나 근근절약하고 아무리 해봐야 밑구녕 떨어진 데 모으는 것처럼 모이지 않아. 헌일이라. 어? 이렇게 도둑 맞는 일이 있는데 이것을 갖다가 곤치지 않고 자꾸 미련만 쓰고 마귀라는 놈이, 야, 내가 좀 덜해 그랬다. 더 해라, 더 해라. 골병이 들어서 뒤졌지 소용이 있습니까? 이 하나님의 말씀이요. 7절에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소위를 살펴볼지니라. 너의 행편을 살펴봐라. 어? 이것만 마비가 돼가지고서 천해져도 암만 천해져도 천해지는 줄 모르고, 아무리 가려도 가려진 줄 모르고, 처음에는 뭐 이렇단 저렇단 희망을 가졌는데 아무리 천해도 천해진 줄 모릅니다. 아무리 가려진 줄 모르고. 응? 내 소위를 살펴봐라. 너희는 권고합니다.